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늘을 살고 오늘을 이야기하다, 오늘을 살고 오늘을 이야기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제가 사 주 만에 이제 다시 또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이천이십사 년 어, 올해 한 해 동안 이어져 왔던 사도행전의 가장 마지막 부분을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어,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많은 변화를 겪고 또 얼마나 많은 도전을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또 그 말씀 앞에서 우리의 전심을 드리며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우리는 목도하고 직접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을 사는 우리의 삶이 주님의 뜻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기적의 경험할 수 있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는 다양한 민족과 국가들이 있습니다. 뭐 이 다양한 민족과 국가를 구별하는 분기점이 있죠. 뭐 다양한 인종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겉모습을 보고 또는 언어나 전통을 통해서 구별하기도 합니다. 모두가 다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자신들만의 어떤 뿌리가 있습니다. 정체성이 있어요. 겉으로만 보면 언어나 문화나 전통 또는 인종을 통해서 구별될 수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감히 이렇게 주장하고 싶어요. 실제로는 기억을 통해서 구분된다라는 것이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서 제가 설명했던 언어나 문화나 전통은 모두가 다 기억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제가 하나 예를 들면요, 한국인의 소울푸드는 일단 김치죠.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는 김치. 이 김치라는 음식을 기억하는 것, 그 김치라고 하는 음식을 기억하는 공동체를 한민족 또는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김치의 맛과 김치의 정서와 김치의 분위기를 기억하는 것이 곧 문화이고 전통이고 언어예요. 날씨가 추워지면 김장을 하는 그 분위기가 우리 가운데 느껴지고, 또 김장을 담았을 때 뭐 고기를 삶아서 같이 먹고 또 음식을 나누는 이러한 풍습과 문화를 함께 기억하고 공유하는 공동체가 하나의 민족이라는 겁니다. 뭐 이런 말도 있죠. 거시기한 게 거시, 거시기하네, 뭐 이런 말. 네, 이것도 전라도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함께 공유하는 정서와 문화와 전통이 담겨져 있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경상도 출신이니까 혹시 이런 말 아시나요? 가가 가 가 가. 예, 가가 다섯 번 나오는 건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네이티브 스피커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가 가가가.
이거예요. 네, 이게 이제 긴 <laughs> 발음과 짧은 발음으로 구분되는데 어, 그 아이가 가씨이냐라고 하는 질문이죠. 가가 가가가. 근데 이거 이 말의 의미를 알 수 있으려면 이제 경상도 지역에서 함께 그 기억을 공유해야 합니다. 뭐 뜨거운 목욕탕에서 시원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함께 공유할 수 있을 때 우리는 한민족 또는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모두가 그 어떤 특정한 경험을 기억하고 공유하고 있어요. 그런 점에서 저는 이 기억이 단지 흘러가는 과거의 시간이 아니고 오늘 지금 내가 여기 이곳 이 자리에 있게 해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거의 기억이 그래서 오늘의 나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나라는 존재에서 과거의 기억들, 경험들, 생각들이 다 백지가 된다면 지금 나는 뭘까요? 나는 지금 누구일까요? 그 어떤 것도 나를 설명해 주지 못합니다. 나는 지금 여기 덩그러니 남겨져 있지만 기억이 없다면 나라는 존재는 그 누구도 설명되지 않고 의미조차 가질 수 없게 되는 거예요. 현재의 나는 과거의 내가 켜켜이 쌓여서 만들어진 겁니다. 뭐 때때로 과거의 좋은 추억과 사랑이 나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고요, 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건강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죠. 하지만 반대로 과거의 아픔이나 상처는 나, 나를 피폐하게 만들고 세상을 바라보는 이 시선을 비뚤어지게, 왜곡되게 만들기도 합니다. 뭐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우리는 이 과거의 영향 속에서 현재의 내가 지금 여기 존재하고 있어요. 지난주에 있었던 정치적인 사건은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아픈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뭐 지금 헌재 판단을 기다리고 있고 또 위법성 여부는 뭐 사법부가 판단할 부분이니까 뭐 거기까지 우리가 함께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저는 이 계엄령이라고 하는 단어가 주는 국민들의 트라우마, 그 국민들의 상처는 결코 쉽게 지워지지 않는 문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네, 이건 정치 이야기가 아니고요. 그런 점에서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오늘날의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국가 역시도 여전히 과거의 기억에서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여전히 과거의 기억에서 영향을 받으며 그 기억 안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의 마지막을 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 년 동안 쭉 사도행전의 기록을 살펴보았는데요. 사실 사도행전 자체가 과거에 대한 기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누가는 초대교회의 이 기록, 특별히 바울의 선교 여행을 가까이 관찰하고 기록하면서 그 모든 일들을 기억합니다. 기억해야 기록을 할 수가 있잖아요. 처음 초대교회가 태동하던 그 순간부터 바울의 회심과 또 박해에 이르는 그 과정, 또 사도 바울이 각오하고 선교 여행을 통해서 겪었던 그 수많은 사건들, 하나도 쉬운 일이 없었습니다. 모두가 녹록치 않은 일들이었어요.
심지어는 자랑스럽게 기록한 일들도 있었지만 가끔은 지우고 싶고 때로는 떠올리고 싶지 않은 괴로운 기, 기록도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초반에 야고보 사도를 잃은 사건, 초대교회의 큰 아픔이었죠. 스데반의 설교와, 아, 성교와 순교, 그리고 이에 대한 바울의 과거 행적은 아픈 일이고 지우고 싶은 과거였을 겁니다. 초대교회가 가지고 있는 아픔들, 특별히 사도 바울이 이 스데반의 순교에 마땅히 여겼다라고 하는 이 진술은 바울에게 끝까지 따라다니던 주홍글씨였을 겁니다. 끝끝내 따라다니던 죄책감이었을 거예요. 이후에 베드로를 질책하는 바울의 모습이나 헬라파 과부와 히브리파 과부가 갈등하는 이런 모습들 모두가 다 단순하게 기억이다라고 하는 이 한 단어로 담기에는 지나치게 낭만적일 겁니다. 사실 그렇게 낭만적인 단어가 아니에요. 우리 공동체 안에 갈등과 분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감정적인 대립의 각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런 고통과 핍박과 살인도 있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초대교회로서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리고 지우고 싶은 상처였을까요? 사도 베드로의 권위가 뭉개지고 사도 바울의 권위가 뭉개지는 진술이 사도 바, 이 사도행전 속에는 아주 객관적으로 사실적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우리의 삶이 그러하듯이 모든 인간은 완벽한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가 이상화하고 우리가 동경하는 각자의 모습과 삶의 비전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위인들도 그 삶의 비전 속에서도 그림자는 존재하고 있어요. 내가 마주하고 싶지 않은 아픔도 있고 상처도 있고 과거도 있을 겁니다. 우리는 과거의 실수와 상처와 아픔을 통해서 지금 오늘의 내가 존재하고 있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수용해야 합니다. 이건 내가 거부한다고 해서 지워지고 취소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지금 어찌되었든 과거의 그 아픔과 상처, 그리고 과거의 기쁨과 즐거움을 통해서 나라고 하는 사, 사람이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사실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실을 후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렵고 고통스러운 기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기억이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기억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기억 속에서 오늘을 살 수가 있습니다. 바울도 그렇고 누가도 그렇고 초대교회 성도들 모두가 다 그래요. 그 기억이 신앙의 이유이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자 우리의 삶의 방향이라는 겁니다.
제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겉으로만 보면 이 사도행전에서 사도 바울과 초대교회에서 일어난 그 모든 사건들, 그 모든 일들은 고생한 기억에 불과합니다. 하등의 가치가 없어요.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 왜 굳이 고난을 받겠냐고요. 왜 굳이 가시밭길을 가게, 가냐고요. 그 길 안 가고 평안한 길, 평탄한 길, 성공한 길, 그 길 가고 싶은 게 모든 사람들의 욕망이에요. 목숨이 위협받고 핍박받고 심지어 세상에서 실패자로 규정되는 그런 패배자들의 이야기로 읽혀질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서, 그 아픔과 고통 가운데서 여전히 하나님의 특별한 일하심을 느꼈어요. 그리고 특별한 일하심을 목격했고 특별한 일하심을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건 누가 뭐라고 해도 뭐라고 판단하든 상관없는 일입니다. 내가 직접 목격하고 내가 직접 경험하고 내가 관찰자가 되어서 공동체적으로 함께 체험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우리의 이 신앙이 겉으로만 보고 판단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 세상에서 부와 명예를 이루었지만 나중에 삶의 마지막에서 자신의 삶을 후회하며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세상에서는 비록 가난하고 그 누구의 관심도 받지 못한 그저 소시민으로 삶을 살았지만 그 삶의 마지막에는 그 어떤 후회도 남지 않고 너무나도 즐겁고 기쁘게 삶을 마무리하는 사람도 있어요. 세상의 가치관에서만 벗어나면, 이 프레임에서만 벗어나면 우리는 충분히 제 삶의 제삼의 삶도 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는 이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증언하고 베드로도 증언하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증언한 그 사실을 누가가 지금 기억하고 누가도 그 증언의 행렬에 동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억과 증언은 이 성경이라고 하는 이 책의 장르를 표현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성경의 일차적인 목적은요, 과학적인 증명이 아닙니다. 논리적인 타당성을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일 차 저작 목적은 기억하고 증언하는 것에 있어요. 이 성경의 장르를 오해하면요, 이 신앙이라는 것을 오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내가 느끼고 목격하고 체험해야만 알 수 있는 신비예요. 그냥 책상에 앉아가지고 성경을 막 파헤친다고 해서 아, 이렇구나 저렇구나 이렇게 논하면서 신앙이 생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인격적인 하나님과 내가 인격적으로 반응하고 그 안에서 사랑을 느끼고 경험하는 이 총체적인 경험이 신앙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반대로 이야기하면요, 내가 느끼고 목격하고 체험하지 못하면 내가 성경을 통달해도, 내가 신학 박사학위가 몇 개가 있어도 결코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없다는 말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누가는요, 기억과 증언에 동참하기를 요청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모세의 율법은 모세 오경을 뜻하는 유대인들의 관용어입니다. 그리고 선지자의 말은요, 선지서를 뜻하는 유대인들의 관용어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표현은 이 사도 바울이 로마라고 하는 그 세속 제국의 그 중심지, 그 수도에서 구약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을 증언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이걸 믿어야 한다고 이방인들에게, 뭐 디아스포라 유대인도 있지만 그 이방인들에게 지금 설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이 믿어왔던 삶의 가치관 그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고. 로마 황제를 정점으로 하는 그 권력 그거 다시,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고. 삶의 모든 방향을 다시 재조정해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엄밀히 따지고 보면 구약 성경의 기록도 뭐죠? 과거의 기억입니다. 모두 과거의 기억이에요. 이 기억 속에서 유대인들은요, 율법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하는구나. 그래서 그 율법이 자신들의 생활과 삶을 규정하는 정체성이 되었어요. 공유하는 기억이 되었다고요. 그래서 율법주의에 얽매이게 되었잖아요. 그 유대인들의 상징이잖아요. 이방인들은 이 구약 성경의 기록을 통해 뭘 보았을까요? 박해받은 소수민족 유대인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아프구나, 안타깝구나, 유대인들의 이 역사가 안타깝구나. 하지만 바울은요, 이 과거의 기억 속에서 현재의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합니다. 오늘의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요. 비록 아픔과 상처의 역사로 점철되어 있지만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 하나님, 비록 녹록치 않고 쉽지 않은 기억이었지만 여전히 함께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이 역사를 재해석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증언이에요. 내가 경험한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증언, 내가 목격한 그 초대교회 성도들의 그 신앙의 열정, 바로 이것이 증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누가가 기록한 사도행전도 단순히 과거에 대한 기억으로만 남지 않을 겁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인 이 사도행전 마지막 엔딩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는 사도행전의 마지막을 열린 결말로 소개합니다. 본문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바울이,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라고 기록합니다. 장대하게 흘러온 사도들의 이야기, 또 그 초대교회의 선교 이야기가 이제 마치는데 여러분, 마침표를 찍지 않아요. 결론을 내리지 않습니다. 보통 한 이야기가 마무리될 때 그들의 일대기를 평가하거나 결론을 내리게 되는데요, 특이하게도 이 사도행전의 기록은 마치 끝나지 않은 것과 같은 뉘앙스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 사도행전의 마지막은 결론이 나오지 않을까요? 여러분, 왜 이 누가는 열린 결말로서 사도행전의 이 기록을 마무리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딱 하나밖에 없어요. 사도행전은 아직 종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침표가 찍어지지 않았어요. 사도행전의 기억은 과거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접하는 단순한 독자가 아니고요, 이것을 통해서 사도행전의 역사 속에 참여하는 참여자로 참여합니다. 바울이 있었던 초대교회의 그 사건, 그 과거가 오늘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을 사는 우리 안산 이 현재와 만나게 되는 겁니다. 성경의 텍스트 안에서 만나서 함께 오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함께 오늘의 이 현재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나간 과거에 대한 이야기도 아니고 오늘에 대한 이야기로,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의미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현실 속에서 두 가지 종류 가운데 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게 열린 결말의 특징이에요. 닫힌 결말은요, 운명이 정해져 있습니다. 닫혀 있으니까, 결말이 다 고정되어 있으니까. 하지만 열린, 열린 결말은요, 가능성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요, 그 특징이 잘 나타나는데요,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라고 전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구절이 오늘날 이천이십사 년 이 대한민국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열린 결말 위에서는 믿는 사람도 있고요, 믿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성경이 또는 신학이 또는 이 복음이 아무리 변증을 잘하고 체계적이고 논리적이어도 안 믿는 사람은 여전히 안 믿습니다. 하지만 이 복음이 그렇게 논리적이지 않아도, 내가 그냥 잘 몰라도 믿는 사람은 또 믿어요. 이게 신비라고 하는 겁니다. 중요한 사실은 사도 바울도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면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열린 결말로서 그들을 대하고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바울의 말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 말씀에서 왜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까요? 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할까요? 안타깝지만 그것이 저는 과거가 가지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부정적인 힘이죠. 제가 앞서서 과거가 현재를 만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과거가 이어져 와서 현재의 모습을 만들어내요. 그 관성의 힘은 엄청납니다. 사람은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요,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게 본성이에요. 그게 자연스럽고 편합니다. 내가 살아온 환경, 내가 살아온 습관, 내 가치관, 내 생각의 그 틀, 그 프레임을 깨뜨리는 게 너무 어려워요. 이걸 외부에서 깨어줘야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걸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고 복음이라고 하고 신학에서는 계시라고 하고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표현합니다. 내가 스스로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모든 가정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경험의 틀을 절대 스스로 깨고 나올 수가 없어요. 어색하고 낯설죠. 그래서 거부감이 들죠. 복음을 이해할 수가 없게 됩니다. 내가 보여도 눈을 감고 들려도 귀를 막, 막아요. 그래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내가 살아온 그 과거의 습관대로 여전히 내 삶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 관성대로 살아가는 게 인간의 죄악된 본성이라는 겁니다. 지나간 과거 속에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의미를 두고 살았죠. 하지만 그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사도 바울은 지금 여기 이곳에 현재 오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고 가르친 겁니다. 과거에 매여 있는 유대인들에게, 유대 율법주의에 매여 있는 그 유대인들에게 그게 아니고 오늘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의미와 목적이 되시고 로마 황제보다 더 크신 분이다라는 것을 힘주어서 로마까지 가서 증언하고자 했던 사도 바울의 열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과 같은 절망적인 과거였지만 나라가 무너지고 침략당하고 멸망당하고 예루살렘이 황폐화가 되고 모든 것이 사라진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실제로는 그 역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그곳에 있었음을, 피폐화된 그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선지자들은 외쳤잖아요. 여전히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선포했잖아요. 그게 들어오지 않았을 뿐이지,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을 뿐이지, 보기는 보아도 듣기는 들어도 보지 않기를 선택하고 듣지 않기를 선택한 그 결과가 그 역사 속에 켜켜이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은 직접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셔서 그 모든 인간의 잘못된 것들을, 삶의 구조와 근본적인 뿌리를 다시 회복시키셨다라고 사도 바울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평생 이것을 거부하고 살아온 사람들, 심리적으로 저항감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나는 과거에 머물러 있기를, 나에게 익숙한 이 삶의 패턴 속에서 갇혀 살기를 선택하죠. 과거가 내게 더 익숙하기 때문일 겁니다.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앞서 저는 과거의 힘을 이야기했습니다. 과거가 쌓이고 누적되어서 현재가 되는 겁니다. 현재는 갑자기 달라지지 않아요. 하루아침에 벼락부자가 되지 않고 하루아침에 뭔가 확 바뀌는 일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 이 매일의 삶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 변화가 누적되어서 현재가 되는 거예요. 과거와 현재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할 게, 과거가 현실을 반드시 결정짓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제가 오늘을 반드시 결정짓지는 않아요. 과거는 있지만 그 과거 속에서 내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현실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게 열린 결말이에요. 우리 모두가 다 이 열린 결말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지나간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말은 닫혀 있지 않습니다. 지금도 열려 있고요. 우리 모두의 참여로 지금도 사도행전의 기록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지금 본문에서 이 사도 바울의 신분이에요. 지금 바울은 지금 어떤 신분이죠? 지금 바울은 여전히 죄수입니다. 반가택연금의 상황에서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항소해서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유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신도 얽매여 있는 상황이에요. 삶의 환경과 삶의 자리가 처지가 조금 더 나아지지 않았어요. 죽을 수도 있는 위기 가운데 건짐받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삶의 불안과 위협 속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바울은요, 이 상황에 굴하지 않아요. 자신이 처한 그 자리에서, 그 삶의 자리에서 오늘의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합니다. 과거를 후회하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이끄신 하나님을 나는 증언하는 것이 나의 존재 이유이고 내 삶의 가치이자 방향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살고 오늘을 이야기하죠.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고 현실은 여전히 퍽퍽하지만 그럼에도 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증거하기 위한 그 열정밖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속지 말라고, 로마 황제가 주는 그 안락한 삶에 속지 말라고, 세상의 가치관에 속지 말라고, 눈에 보이는 이 팔십 년, 백 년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모든 것을 하셨다고, 이것 증언하는 게 자신에게 주어진 그 재판보다도, 사형 선고보다도 더 의미 있고 중요한 사건이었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학문과 지식으로도 측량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과거의 그 모든 역사가, 그 아픔의 트라우마와 상처가 오늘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났다라는 것을 증언한 겁니다. 그게 과거가 아닌 오늘을 살아간 이 바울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저도 그렇지만 우리들의 삶은 지독하게도 과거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늘 여전히 입만 열면 과거의 아픔, 아픔들과 이야기를 되새김질하면서 스스로에게 상처를 주고 자신이 나아갈 그 열린 결말의 길을 스스로가 닫아버리는 우를 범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과거의 이야기에 시, 심취해 있거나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현실을 냉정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과거의 상처든 아픔이든 과거의 영광이든 여러분, 그거 다 지나간 겁니다. 중요한 건요, 지금이고 현재예요. 오늘이라는 겁니다. 그 현실 속에서 바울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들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로 일 년간 진행된 사도행전의 내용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이 열린 결말을 계속해서 이어갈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 눈을 감고 귀를 막아서 보지 않고 듣지 않고 여전히 세상이 말하는 대로 뭐 좋은 대학, 좋은 직장, 뭐 한강 조망권, 뭐 이런 집, 뭐 가상화폐 이런 것에 우리의 젊음을 다 불태우고 허비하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을 선택할 것인가? 여러분, 열린 결말이에요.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삶을 산다는 것은 단지 시간을 소비하거나 흘러가는 대로 지내, 지내는 것이 아닙니다. 뚜렷한 목적과 삶의 가치관을 가지고 지금 내가 마주하는 이 현실을 마주하고 해석하고 결단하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가르치는 삶입니다. 오늘을 살면서 여전히 세상이 주는 과거의 이야기, 흘러가는 이야기에 현혹되어 살아가고 여전히 과거의 그 경험에 얽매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이야기하고 오늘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이천 년 전에 바울은 그렇게 오늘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삶에서 세상이 주목받지 못해도 자신이 그동안 자라왔던 가말리엘 문하생 바리새파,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유대인의 전통보다도 더 고귀한 가치가 있고 더 중요한 삶의 목적과 의미가 있다는 것을 바울은 세속 권력의 정점에 있는 신의 아들, 신의 대리인이라고 불렸던 로마 황제 앞에서 당당하게 증언했습니다. 당신도 인간이고 당신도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다고. 당신도 죽음을 피할 수 없고 우리 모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한다고.
여러분, 이 사도행전의 열린 결말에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할 때 주만 의지해 함께 고백하게 될 텐데요. 마치 우리의 삶이 이 사도 바울이 경험하는 이 세속계의 세상 가운데 여러 도전과 시험 앞에서 저항하며 살아가는 삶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잊지 않고 경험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